혈액형으로 성격을 알 수 있을까 편. 에? 혈액형이라. 타마야, 이 책 뭐야?
아, 그거 사람이 가진 혈액형으로 성격을 알아보는 책이야.
정말 혈액형만으로 성격을 알 수 있을까?
그렇다니까. 마루코 넌 A형이었지?
응, 그래 맞아.
어디 보자. A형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잘 배려해서 모두와 사이좋게 지내려고 노력하는 타입이래. 어때?
그거 진짜로 맞는 얘기일까?
응, 너한테 딱 맞는 것 같은데?
<laughs> 정말 그런가?
참고로 난 O형이라서 A형인 마루코 너랑은 궁합이 아주 좋대.
왜? 그런 것까지 맞히다니 이 책 대단한데. 하긴 우리처럼 친하기도 쉽지 않지.
응. 그리고 또...
우와, 그렇구나. 이 아빠도 A형이란다. 타마와 아빠의 궁합이 환상이라니. 와, 만세, 만세!
아, 그래. 너네 아빠도 A형이셨구나. 그럼 우리 가족들은 어떨까? 타마야, 나 그 책 좀 빌려줄래? 예? 할아버지만 빼고 모두 A형이라고요?
뭐, 하긴 같은 피를 나눈 가족이니까 어쩌다가 그럴 수도 있겠구나.
근데 왜 나만 왕따인 걸까?
아유, 왕따라니 그렇지 않아요. A형과 O형은 궁합이 아주 좋대요. 우리 집에서 제 편을 들어주시는 건 언제나 할아버지뿐이잖아요.
마루코!
할아버지, 할아버지.
마루코!
차마 눈뜨고는 볼 수 없는 광경이었다.
아이고, 바보 같기는.
엄마도 A형이랬는데. 어? 작은 일에 집착하는 성격이라니. 역시 정확하구나.
어디가?
언제나 나만 보면 방 청소나 학교 숙제처럼 시시한 일을 꼬투리 잡아서 잔소리 하시잖아요.
그건 엄마 성격 때문이 아니라 네가 할 일을 제대로 안 해서 그런 거잖아.
아니요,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엄마가 A형만 아니었음 그 정도는 너그럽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라고요.
말도 안 되는 소리! 혈액형이 어떻든 화나는 건 화나는 거야.
와, A형은 화를 잘 낸다더니 역시 딱이잖아. 이건 사키 언니도 해당되니까 뭐.
정신 차려. 같은 A형이라고 너랑 나랑 성격이 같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? 멍청한 소리 하지 마라.
거봐, 또 화내면서 이 책이 맞다고.
맞기는 자꾸 얼렁뚱땅 갖다 붙이지 말라니까.
시끄러워, 화만 내는 골쟁이면서.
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대체 너의 어디가 근면성실하고 깔끔하기로 유명한 A형의 성격이라는 거지?
원래 난 성실하고 깔끔하다고.
새빨간 거짓말하지 마. 게으르고 칠칠 맞고 덜렁거리는 주제에 뭐라고?
그래도 언니보단 내가 나을걸?
너 정말?
내가 뭘!
그 다음 날
와, 혈액형으로 성격을 알 수가 있다니. 정말 재밌는 책이구나.
그치?
왜 그래, 미치야?
어?
할 말 있으면 어서 하라니깐.
그게 저...
어? 뭐라고?
아니야, 아무것도.
흥, 뭐야.
미치야, 무슨 일이야?
그게 아무것도 아니야.
아무것도 아니긴 말해봐.
실은 보보가 책을 빌려갔는데 일주일째 못 받고 있어.
뭐? 뭐 어떻게 그럴 수가?
탐정이 주인공인데 나도 아직 끝까지 못 읽었거든. 빨리 돌려줘야 누가 범인인지 알 수 있을 텐데.
왜 그랬어? 바보처럼 아직 다 읽지도 못한 책을 빌려주다니.
예, 그치만.
미치야, 무슨 책 읽고 있냐?
소년 탐정 K야.
우와, 그거 재밌어 보이는데?
그게 실은 보보가 너무 읽고 싶어 하길래 나도 모르게 그만.
그래서 보보한테 빨리 돌려달라고 말은 해봤어?
뭐? 혹시 보보가 아직도 읽는 중이면 미안하잖아. 그래서 말하지 못했어.
못 말려.
못 말려.
아유, 이런 바보. 아, 혹시 너 말이야, 혈액형이 A형 아니니?
뭐? 근데 그건 왜?
역시 그랬군. A형은 지나치게 타인을 배려하는 경향이 있다. 역시 이 책에 쓰여진 대로야. 근데 미치야, 넌 좀 너무 배려하는 것 같다.
아, 내가 그런가?
아무리 A형이라도 싫을 땐 싫다고 분명히 말해야 한다고.
에이, 그치만.
아유, 답답해서 나온. 좋았어, 내가 널 대신해서 말해줄게.
남을 생각해주는 것도 좋지만 너무 나서는 건 아니니?
잠깐만, 보보야.
아,
꾸물대지 말고 미치한테 빌린 책을 빨리 돌려줘. 범인이 누군지 알고 싶어서 미치가 안절부절 못하고 있다고.
뭐라고? 그럼 읽지도 않은 책을 나한테 빌려준 거야? 나한텐 그런 얘기 한마디도 안 했었잖아.
에이, 그치만 그때는.
게다가 아무 때나 돌려줘도 좋으니까 천천히 읽으라고 그랬어, 안 그랬어? 근데 이제 와서 당장 내놓으라니 비겁하잖냐?
보보야, 잠깐! 말이 너무 지나치잖아. 미치는 네가 미안해할까봐 일부러 아무 때나 돌려줘도 좋다고 말한 거라고.
에이, 그런 거야? 그렇다면 끙끙거리지 말고 진작에 그렇게 말을 했어야지. 왜 이제 와서 딴소리야?
아, 그건 그런데 보보야, 네 혈액형은 뭐야?
B형인데 왜?
아, 이럴 수가. A형인 미치랑은 궁합이 완전 꽝이야. 늘 둘이 붙어 있는데.
솔직히 우리 사이가 좋다고는 할 수 없지. 안 그래, 미치야?
뭐야, 혈액형 궁합이라고?
혈액형으로 서로의 궁합을 알아보는 거랄까.
정말? 그럼 나도 봐줄 거지? 난 사실 A형이야.
뭐라고? 너도 A형?
그리고 나르는 <laughs> 나루야, 넌 혈액형이 뭐니?
아, 난 B형인데 왜?
알았죠? 나루는 B형이래. 자, 어서!
그게 저기 말이지. A형이랑 B형은 서로 잘 맞지 않는다나 봐.
안 돼! 그럴 순 없어! 나랑 나루가 이루어질 수 없는 사이라니.
그렇게 너무 실망하지 마.
무슨 일이야? 아까부터 시끄럽게 왜 그래?
시끄러웠다면 미안. 실은 혈액형으로 성격이랑 궁합을 알아보고 있었거든.
그래?
너흰 혈액형이 뭐야?
난 O형일걸 아마.
나는 A형이야.
그랬구나. O형이랑 A형은 궁합이 아주 좋대. 둘이 단짝 친구니까 뭘. 역시 이 책에 쓴 게 진짜였어.
마루코.
나랑 나루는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사이란 말이지. 너무해! 아이, 신이시여, 왜 이런 운명을 주시나이까?
<laughs> 멍청하긴 혈액형으로 모든 게 결정된다고 진짜로 믿는 거야?
잘 생각해봐. 혈액형이 같다고 해서 무조건 다 같은 성격일 리가 없잖아.
우린 그런 거랑 상관없이 죽이 잘 맞는 걸.
그럼 우리는 단짝 친구니까. <laughs> 혈액형 따윈 아무 상관없다고.
그렇지만 이 책에는.
그래, 맞아. 난 B형이지만 마루코랑 사이가 좋은 걸.
리아야. 그래 맞아. 우린 혈액형이랑 상관없이 친하니까.
마루코.
좋았어! 혈액형 따위 사랑으로 극복하고 말겠어! 그치 그치 나루야.
난 책이 맞는 것 같은데.
기다려, 내 사랑.
자, 받아. 네 책이야.
그치만 다 못 읽은 거 아니야?
나한테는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어.
뭐? 뭐야?
거봐, 내가 말했던 대로지?
혈액형으로 모든 게 결정되는 게 아니란 걸 똑똑히 깨달았어. 하긴 나랑 미호가 같은 성격이라는 건 상상하기도 싫으니까.
네가 성실하고 깔끔하다면 잔소리도 안 하겠지.
또 잔소리.
마루코, 앉아서 보지 못해. TV는 똑바로 앉아서 봐.
네? 이렇게요?
아니야. 방석이랑 등이 직각이 되도록 이렇게.
예. 어째서? 아야, 발에 쥐가 날 것 같아.
귤 껍질 벗기는 게 그게 뭐니? 하얀 부분도 깔끔하게 벗겨서 먹어야지. 알겠니?
그렇지만 할머니 귀찮은 거려.
82, 83, 84, 85. 아직 아니야. A형이라면 다 세기 전까지 나와선 안 돼.
A형은 뭐든 완벽하게 해내야 한단 말이다.
예습은 일주일 전에.
청소는 매일매일.
기상은 6시에.
알았어요, 알았어. 난 A형이랑은 안 맞는다고요. 제발 빈둥거리게 날 좀 놔두세요.
혈액형만으로 성격이 결정되는 게 아니란 걸 꿈속에서도 생생히 겪고 있는 마루코였다.